3일에 한 종목, 오늘의 추천은 한화오션입니다. 방산, 조선, 수소까지 다 잡은 기업 아시나요? 한화오션은 과거 대우조선해양에서 한화그룹에 인수되며 새롭게 태어난 조선 방산 전문 기업입니다. KDDX 잠수함, 항공모함 등 대한민국 해군의 핵심 전력 대부분을 맡고 있죠. 최근엔 수소운반선, 친환경 선박, 원자력 추진 기술까지 확장 중입니다. 조선 회복 사이클에 방산 수출까지 더해지면서 글로벌 관심도 높아지고 있고 한화그룹의 자금력까지 더해져 장기적 재평가 기대감도 큽니다. 한화오션은 지금이 재평가 초기 구간일 수 있습니다. 주식은 정보가 곧 기회입니다. 구독하고 다음 종목도 함께 잡으세요. 종목 추천 일자 2025년 8월 4일 현 시세 11만 5,800원입니다.